안녕하세요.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뭐야? 어, 놀래라. 이거 뭐야? 어휴, 깜짝이야. 어휴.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화대교에서는 한 십오 분 거리, 그리고 어, 초지대교에서는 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정말 숲으로 온통 둘러싸여 있는 어, 숲세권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이곳의 장점은요, 와, 여기 지금 막힘이 없어서 그런지 정말 멋진 어, 산뷰를 볼 수 있는데요. 와, 지금 쳐다만 봐도 정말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저기, 여기는 막힘없는 조망권까지 갖추었고요. 그리고 이곳은 또 보세요. 지금 데크 공간이 엄청나게 넓은데요. 이곳을 지금 테이블 놓고 어, 멋진 풍경 바라보시면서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꾸며 놓으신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는 어, 손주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그네를 또 해놓으셔서 어, 할아버지의 마음을 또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내부 구조인데요. 여기는 또 나무로 또 이렇게 포인트를 주셔서 그런지 어, 숲속에 있는 산장에 온 듯한 또 느낌을 어, 살리신 것 같고요. 여기는 거실과 또 주부님들이 좋아하시죠? 주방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어, 주방도 되게 넓은 것 같습니다. 이곳은 어, 세컨하우스여도 좋겠지만 이렇게 부모님이 오셔서 이렇게 맑은 공기 마시면서 힐링하시고 건강 지킬 수 있는 그런 어, 전원주택으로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멋진 곳에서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행복한 전원생활을 어, 경험하실 분들 놓치지 마시고 서둘러 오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강화도 대표부동산 마당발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불은면에 있는 소나무 숲세권 멋진 네, 야산의 거의 팔 부 능선에 자리 잡은 공기 좋은 숲세권에 잡은 멋진 주택이 있어 나와봤고요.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은 바로 뒤에 있는 이 주택입니다. 자, 현장에 나와보니까 네, 굉장히 장점이 많습니다만 오늘 또 첫 번째로 가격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삼억 천에서 지금 이억 오천으로 무려 육천만 원 다운된 초급급 급매 주택이고요. 자꾸 이렇게 급매주택 위주로 하다 보니까 네, 뭐 지금은 뭐 거의 급매 전문 강화도 대표 부동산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가장 이 집의 최대 장점은 네, 육천만 원 다운된 멋진 가격이라는 거. 자, 두 번째 장점은 조망입니다. 여기가 팔 부 능선에 숲세권에 자리 잡기 때문에 네, 조망도 좋고 공기는 뭐 당연히 따라오는 거고요. 자, 이렇게 산속의 숲세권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 장점은 여기가 정상의 팔 부 능선에 올라오면 완전히 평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 그 가파르지 않고 평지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안정된, 거의 뭐 보니까 거의 열 가구 이상 어, 자리 잡은 대단지입니다. 어쨌든 무섭지도 않고 숲세권에 달력에 나오는 이런 전주택 단지처럼 멋지게 어, 자리 잡고 있다는 거. 자, 네 번째 장점은 넓은 주차장입니다. 자, 내부 도로가 거의 보통 육 미터도 큰데 여기는 팔 미터 도로로 자, 버스 두 대가 지나갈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주차와 교체 통행이 지인들이 많이 와도 전혀 불편함이 없다는 거. 자, 다섯 번째 장점은 여기가 도로 지분이 없는 알땅이라는 겁니다. 전부 지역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도로 지분 없이 본 땅이 상당히 크다는 거. 자, 여섯 번째 장점은 여기에 축사와 묘지가 없는 청정지역이라는 겁니다. 어쨌든 그런 거에 민감하시는 분들은 어, 이 주택이 어, 굉장히 마음에 와 닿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일곱 번째 장점은 뭐 아까 어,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입니다. 뭐 더 이상 논할 가치가 없습니다. 어쨌든 직접 보시고 이억 오천이라는 금액에 상당히 어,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드론을 띄워서 주변 환경을 보고 내부로 살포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본 현장에 어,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자, 이렇게 폭이 팔 미터 도로로 엄청난 어, 도로 폭을 자리 잡고 있고요. 자, 팔 부 능선에 자리 잡았는데도 이렇게 주택단지가 상당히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열 가구 훨씬 넘게 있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예, 완전히 평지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안정적인 어, 주택단지고요. 자, 여기 주택단지는 뭐 며칠 전에도 어, 전세 두 개를 제가 빼준 것 같은데, 어, 여기가 예, 그래도 매매가 예, 잘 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는 뭐 강화대교, 초지대교, 예, 강화대교는 네, 거의 십이, 삼 분, 초지대교는 십 분이면 온다는 거. 아까 뭐 입지를 좀 빼먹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땅은 여기가 주차장입니다. 자체 주차장. 여기까지가 본 땅에 속하고요. 자, 주차장, 주차장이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경석으로 깔끔하게 온갖 연산호 꽃잔디 다 심어 놓으셨습니다. 뭐 부족함이 전혀 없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텃밭도, 네, 이렇게 또 이렇게 텃밭까지입니다. 이렇게 텃밭도 이렇게 잘 꾸며 놓으셨고요.
자, 이 정도면 뭐 충분해요. 뭐 세컨하우스로 쓰셔도 되고 부모님 주택으로 쓰셔도 좋고. 네, 이게 봄 되면 굉장히 이쁜데, 네, 지금은 네, 꽃이 다 진 상태로. 자, 그러면 이제 또 이렇게 돌계단을 이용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솔길처럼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네, 연산홍이 네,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자, 이 집의 특이한 거는 정원을 보통 잔디로 하는데 이분은 정원을 안 하고 거의 꽃잔디로, 완전히 꽃잔디로 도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네, 아직도, 아직도 이렇게 꽃이 피는 데가 있네요. 또 네, 뭐 봄 되면 상당히 볼만하다는 거. 자, 그리고 자, 보시면은 네, 주택 외관도 목조주택으로 네, 관리가 네, 잘 되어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 데크가 워낙에 커서, 그리고 지붕이 이렇게 네, 천장이 굉장히 네, 쭉 비가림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예, 이렇게 샤시만 하셔도 어, 대형 썬룸으로 예, 완성이 된다는 거. 자, 그리고 뭐 이런 테이블이라든가 그네 다 드립니다. 야외에 있는 테이블들 다 드리고요. 자, 지금 보여지는 게 정원과 거실에서 바라보는 멋진 view입니다. 저 앞에 산이 무슨 산이죠? 예. 예? 어, 예산입니까? 아, 예. 자, 보시면은 네, 멋진 소나무 숲이 쫙 들어오고 있고요. 자, 그러면 자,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넓은 데크에 저기 창고도 또 따로 있고요. 자, 그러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층 구조는 네, 방 두 개, 네, 욕실 하나 구조고요. 뭐, 자, 이 층은 네, 방 하나, 어, 욕실 구조입니다. 자, 보시면 딱 들어가면은 네, 그러니까 딱 눈에 띄는 게 예, 주방과 어, 거실이 분리되어 있다는 게 또 이 집의 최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에서 예, 바로 넓은 데크로 나갈 수 있다는 거, 네, 멋진 view를 보면서 어, 지인들과 예, 바로 커피 한잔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 자, 이렇게 쭉 거실 끝에서 한번 쭉 둘러보면 예, 한눈에 어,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일단 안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여기가 작은 방이네요. 작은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예. 자, 작은 방을 통해서 예, 창들도 많지만 여기가 또 이렇게 작은 방을 통해서 다용도실이 또 크게 있습니다. 자, 보시면 예, 이쪽에도 많은 수납 공간이 어, 있고요. 네, 뭐 온갖 여기 뭐 고추도 많이 있는데 어쨌든 수납 공간은 어, 적은 게 문제지 어, 많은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거실, 네, 욕실이고요. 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서 네. 자, 그리고 여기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자, 그리고 자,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자, 안방은 어, 되게 큽니다. 제가 볼때 열한 자, 열한 자 장이 충분히 들어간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자, 여기도 창이 크게 있어서 네, 멋진 조망을 볼 수 있다는 거, 뭐 채광도 좋고, 네, 환기면에서도 상당히 유리합니다. 자, 어쨌든 뭐 거실이 이 정도 평수에 스물여덟 평에 어, 거실 이 정도 나온다는 거는 상당히 구조가 잘 빠졌다는 거. 또 특이하게 여기는 네, 세탁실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네, 주방이 또 상당히 커요. 보시면은 아일랜드 식탁이 놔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주방이 큽니다. 자, 주방은 좀 줄여도 될 것 같아요. 네, 주-, 주부님들은 뭐 굉장히 주방 큰 거를 좋아하시겠지만, 네, 이렇게 뭐 냉장고 이쪽 하나 더 놓으셔도 되고요. 뭐 선반을 만들어 놓으셨지만, 자, 그럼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네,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네, 여기는 에어컨들은 다 놓고 간다는 거. 네, 에어컨은, 어, 다 놓고 가시니까 몸만 들어오면 돼요. 자, 여기도 이렇게 방 하나, 욕실 하나. 욕실이, 어, 이 층 거실보다는 작지만, 아우, 딱 뭐 꽉 차게 실속 있습니다. 자, 그럼 내부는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